정말 많은 숫자의 한국 의사 선생님들은 현재 미용을 하고 있죠. 저는 불행이라고 생각해요. 굉장히 타 나라보다는 저렴한 가격에 고품질의 의료를 우리가 제공을 할 수가 있어진 거죠. 스킬적인 측면을 놓고 보면은 한국 선생님들이 뛰어나요. 뛰어난 이유는 뭐 여러 학설이 있죠. 우리가 젓가락을 써서 그렇다. 타고난 우리 민족이 갖고 있는 손재주가 있어요, 확실히. 정말 많은 숫자의 한국 의사 선생님들은 현재 미용을 하고 있죠. 저는 불행이라고 생각해요. 미용의학, 미용시술의 비즈니스가 성장을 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한국 의료의 구조적인 측면 때문에 지금 이렇게 떠밀린 것도 있기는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타 나라보다는 저렴한 가격에 고품질의 의료를 우리가 제공을 할 수가 있어진 거죠. 그거는 한동안은 따라잡기는 계속 힘들 것 같아요. 지금 이 추세로 가면은 너무나 많은 케이스가 우리한테 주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손재주가 있는 상태에서 한국 미용의학 비즈니스가 엄청 크게 성장을 했죠. 한 5년 사이에 굉장히 크게 성장했거든요, 지금. 전 세계의 트렌드를 아직까지는 한국이 선도해 가고 있어요. 전 세계에서 열리는 미용 큰 학회, 미용 박람회가 두 가지가 있어요. 파리에서 열리는 임카스 파리가 있고, 그리고 모나코에서 열리는 AMWC가 이제 매년 두 번 열리는데 1월, 3월 이렇게 이제 두 번 열리거든요. 가장 그 해에 핫한 시술들을 이제 소개를 하는데 우리나라보다 3년에서 4년 정도 느려요. 요 몇 년 전까지 이제 임카스랑 AMWC에서 핫했던 게 슬리프팅. 우리 슬리프팅은 사실 10년 전에 훅 지나가고 길어봤자 7년 전 이때가 제일 우리의 피크였었죠. 그리고 올해 이제 제일 핫했던 거는 스킨 부스터들. 앞으로 몇 년간은 임카스랑 AMWC에서 스킨 부스터가 제일 핫할 건데 우리나라는 이미 훑고 지나갔어요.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핫한 시술들이 3년 뒤, 4년 뒤에는 임카스랑 이제 AMWC에서 핫한 시술이 돼요. 아직까지 한국 미용 의료는 top 수준에 이르고 있어요. 그리고 또 그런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나라는 이런 미용 시술을 하는 것도 의사만 해야 되죠. 면허로 이제 보장되어 있는데 그런 나라가 사실 전 세계에 몇 나라 안 돼요. 다른 나라들은 이게 슬픈 얘기지만 미용을 하려는 의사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다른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뭐 내과나 외과나 이제 산부인과나 소아과나 이런 거를 하려고 하지. 그러다 보니까 환자들의 수요를 충분히 보상하고 창출해내기 위해서는 의사들만으로는 불가능한 거죠, 그 비즈니스가. 어느 정도의 수련을 인정받은 간호사들이나 테크니션들이죠. 사실 뭐 필러 시술도 다 할 수 있고요. 레이저뿐만 아니라 어느 정도 certificate는 이제 필요하지만 다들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그게 법적으로 안 되고 있죠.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오면은 되게 저렴한 가격으로 예약도 되게 쉬운 상태에서 의사들한테만 이런 시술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너무나 좋죠, 사실. 현재 이런 미용의학은 굉장히 왜곡되어 있는 상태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왜곡은 우리나라 5년 사이에 더 굉장히 심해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걸 어느 순간 끊어내지 않으면은 좀 우리나라 의료 전체가 이제 흔들리는 정도까지는 왔는데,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현재 상태는 이런 상태예요. 우리나라 미용은 굉장히 폭발적으로 발전된 상황이고, 향후 뭐 적어도 5년간은 이게 저는 계속 이어질 거다. 확실히 비교해 보면은 우리나라 선생님들이 스킬이나 이런 건 좋으세요. 케이스 숫자도 많으시고. 근데 아쉬운 점도 있긴 있죠.